4장부터 하늘 보좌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로마가 아무리 세상에서 기성을 부리도 결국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 5장에 와서 드디어 우리 예수님이 등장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는 기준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의 시선도 이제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서 예수님에게로 옮겨져 가고 있습니다. 요한의 시선을 이렇게 옮기게 한 매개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두루마리라는 것입니다. 요한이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보았습니다. 그 두루마리는 안팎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곱 인으로 봉한 두루마리였습니다. 에스겔서에도 안팎에 그리드린 두루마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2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읽어보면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십계명 돌판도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32장 15절 16절 보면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렇게 돌판 앞뒤면에 계명이 새겨져 있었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한 면만 사용하시는 것보다 양면을 사용하기를 즐기시는 모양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천지를 지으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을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서 이제 더 이상 손댈 데가 없었다는 뜻입니다. 두루마리를 안팎으로 섰다는 이야기도 그와 안식을 한 것과 흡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추가할 내용도 없고 추가할 공간도 없고 추가할 필요조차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만으로도 모든 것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두루마리가 이제 일곱 인으로 봉해져 있었습니다. 힘있는 천사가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떼기에 합당하냐고 외쳤습니다. 두루마리를 펴려면 먼저 인부터 떼어야 하는 것입니다. 곧이곧대로 이야기하게 되면 누가 그 인을 떼며 그 두루마리 펴기에 합당한 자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두루마리를 펴는 것하고 또 인을 떼는 것, 이것을 구별된 동작으로 볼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두루마리를 편다는 것하고 인을 뗀다는 것은 결국 같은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같은 말을 다른 말로 반복하는 것이 성경에 자주 나오는 표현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유대인들이 한 여인을 예수님께 끌고 와서 물어보았습니다. 이 여인이 간음 중에 잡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치라고 했습니다. 돌로 치는 것이 단지 육체의 능력에 속한 문제라면 그리 큰 능력이 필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돌을 들어서 던질 만한 힘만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경우는 그렇지 않는 것입니다. 죄가 없는 것이 바로 돌로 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누가 두루마리를 펴고 인을 떼기에 합당하지를 묻는 이야기도 바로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합당하다는 말은 능력이나 권리가 아니라 선함이나 의로움 같은 적합성을 나타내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 두루마리는 바로 우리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직접 인을 떼고 직접 두루마리를 펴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은 모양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면 모든 사람을 다 용서해 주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질문을 우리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만 용서하는 것보다 모든 사람을 다 용서하는 것이 더 큰 사랑이라는 그런 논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 대상에는 항상 조건이 있습니다. 죄가 포함되지 않아야 하는 조건이 있는 것입니다. 심판이 경기장 안에서 벌어지는 반칙에 판정을 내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죄를 판정하신다는 것입니다. 죄를 묵인하게 되면 더 이상 하나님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죄는 반드시 죄값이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하나님께서 직접 펴시지 않고 누가 펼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펴시게 되면 마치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 없이 그냥 세상의 죄를 다 묵인하는 그런 형국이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12장 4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했습니다. 다니엘은 요한계시록과 함께 묵시록의 대표로 뽑히는 책입니다.
다니엘서에서는 마지막 때까지 그를 봉함이라고 했습니다. 봉함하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때까지 그를 봉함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한계시록에 와서는 인봉된 두루마리가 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가 이르렀다는 그런 뜻입니다. 요즘을 말세라고 하고 있습니다. 작년도 말세였고 재작년도 말세였습니다. 말세라는 말을 이렇게 계속 매년 듣다 보니 이제는 식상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대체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말세 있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세가 언제 끝난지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말세가 언제 시작이 되었다는 것입니까? 말세는 우리가 말하는 시간 개념이 아니라 순서 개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오시는 순서가 되면 세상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이 오시기 전에 일어나야 할 일이 다 일어나야 하고 주님 오실 일 하나만 남게 되면 그때가 말세가 되는 것입니다. 처음 다시 주님이 다시 오시려면 먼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일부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처음 오시지도 않으셨는데 두 번째 오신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는 그러니까 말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계신 동안도 역시 말세가 아닙니다. 부활하신 동안도 말세가 아닌 것입니다. 부활하셔서 성천하신 다음부터가 말세가 되는 것입니다. 말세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언제 또 다시 오실지는 몰라도 오시기만 하면 이제 말세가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말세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그 말세가 지금 2000년 동안이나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에 있는 것입니다. 마치 주님이 다시 오시지 않으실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지 않는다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기는 오시기는 하시는데 그 일이 내가 살고 있는 생애에는 아마 일어나지 않을 줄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생각 역시 맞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설령 향후 1000년 동안 주님이 오시지 않는다고 하셔도 그것이 무슨 상관이냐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우주의 종말이 아니라도 우리 개인의 종말은 누구에게나 있게 마련입니다. 이 세상을 살다 죽게 되면 그 사람에게는 그것이 바로 종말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의사에게 시한부 생명이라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병세가 중해서 이제 3개월을 넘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3개월을 걸으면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 말을 듣거나 말거나 똑같이 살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날을 반성도 할 것이고 남은 날을 보람있게 보내기 위해서 나름대로 그래도 신경을 쓸 것입니다. 그러면 3개월이 아니라 6개월이면 어떻습니까? 아마 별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9개월이나 12개월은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속 늘려보는 겁니다. 3년이나 4년, 5년, 5년은 어떻고 10년이나 15년, 20년은 어떻습니까? 또 30년 다른 것입니까? 3개월이든 30년이든 시한부 인생이기는 매 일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시한부 종말론은 기독교 역사에 늘 등장하는 이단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시는지, 이 세상이 언제 끝나는지에 대해서 그만큼 관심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할 문제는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시느냐, 몇 월 며칠이냐, 얼마나 남았느냐, 이것이 아니라 그런 것에 관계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운전 중에 아슬아슬한 순간을 넘길 때마다 자기가 입고 있는 팬티가 깨끗한지를 생각해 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늘 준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당장 주님을 만나더라도 당황할 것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0년 후에 만나면 괜찮은데 지금 만나는 것은 곤란하게 살게 되면 안 된다는 그 말이 되겠습니다. 이제 본문으로 가서 하여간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쳤습니다. 큰 음성으로 외쳤으니까 모두가 다 그 음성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펼 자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그 어떤 피조물도 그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힘 있는 천사 자기가 직접 펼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힘 있는 천사도 역시 두루마리를 펴기에는 합당하지 않는 피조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에게 있는 힘이 어느 만한 힘인지는 모르지만 그 힘도 두루마리를 펴는 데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두루마리에 그러면 무슨 내용이 있는지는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게 되자 크게 울었다고 했습니다. 인봉된 두루마리를 펴지 못하는 것이 그러면 무엇을 의미한지 알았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일곱 인을 떼는 내용은 이제 다음 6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인을 하나씩 뗄 때마다 그에 상응하는 심판이 차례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두루마리는 주님의 재림을 통한 이 세상 종말을 포함해서 만물을 완성시키는 하나님의 구속 경륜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인을 떼지 않으면 세상은 지금 모습으로 마냥 지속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탄과 그 하수인들이 계속 활개를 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또 의인의 고난은 도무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울었다는 것입니다. 눈물 몇 방울을 글썽인 것이 아니라 크게 크게 울었다고 했습니다. 사람에게는 희노애락의 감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감정을 어떻게 쓰는지는 사람마다 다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으로 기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 욕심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기뻐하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소득 수준이 남에게 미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자책하는 사람도 있고, 신앙 수준이 남에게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자책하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슬픔을 느끼는 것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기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으로 슬퍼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뜻이 왜곡되는 것으로 슬퍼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인봉된 두루마리가 펴지지 않으면 이 세상에 하나님의 계획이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슨 낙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까? 하나님 은혜 외에 다른 소망이 있는 사람은 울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유일한 소망인 사람은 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로 중에 한 사람이 그런 요한에게 이제 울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느끼는 좌절에 대한 해답을 찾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을 인을 떼는 것이라는 이야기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인봉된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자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하늘 위에 있는 피조물도 아니고 땅 위에 있는 피조물도 아니고 땅 아래에 있는 피조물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49장 9절에서 10절을 보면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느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했습니다. 야곱이 이제 임종을 앞두고 그의 12아들을 축복하면서 유다를 사자의 맹수 사자의 비유를 했습니다. 사자는 그야말로 이런 그대로 백수의 왕입니다. 장차 유다 지파에서 만왕의 왕 그리스도가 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뿌리라고 했던 것입니다. 뿌리라면 후손보다 오히려 선조의 의미가 느껴집니다. 예수님은 혈통으로는 다윗의 가문으로 오셨지만 근본 하나님이라시라는 사실을 감안하면 참으로 적절한 비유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요한이 울었다는 4절과 장로가 울지 말라고 하는 5절을 연이어 읽게 되면 이제 긴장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처음부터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일곱인으로 봉해진 두루마리입니다. 그런데 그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자가 아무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크게 울었습니다. 우리나라 예를 들 같으면 을사늑약으로 국권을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장지연이라는 사람이 항성신문에 시일야 방석대곡을 썼습니다. 아마 요한의 마음이 그랬을 것입니다. 그보다 더 큰 슬픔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요한은 얼마나 오래 울었는지 모릅니다. 울자 말자 장로가 금방 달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크게 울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어느 정도 그래도 시간이 많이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런 요한에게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이제 울지 말라고 했습니다. 옛날에 타워라는 영화에 이런 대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에서 화재가 난 상황을 설정한 영화입니다. 영화 중에 집들이를 하는 장면에서 한 사람이 호화로운 거실을 둘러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와, 천국이 따로 없구나 했습니다. 천국을 비유한 이런 표현은 정말 거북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천국의 요체는 좋은 것, 화려한 것에 있지 않습니다. 천국의 요체는 항상 하나님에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온갖 좋은 것을 모아놓은 그런 곳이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 천국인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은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천국은 우리가 하나님과 완벽한 교제를 나누는 곳입니다. 만일 천국이 이 세상에 있는 좋은 것을 모아놓은 곳이라면 우리가 굳이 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돈만 있으면 이 세상에서도 얼마든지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타워 영화에서처럼 와, 천국이 따로 없네 라고 하고 하는 것은 천국, 하나님 없는 천국을 사모하는 것 같습니다. 복음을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자기에게 조금만 반가운 소식이라면 무조건 복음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계약이 체결되었다는 소식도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조직 검사를 했는데 악성이 아니라는 검사 결과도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은 그렇게 값싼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예수님의 피가 묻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결정하는 문제가 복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는 그 한 이야기는 말 그대로 복음인 것입니다. 걸핏하면 천국이 따로 없다고 하는 식으로 복음이 따로 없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요한이 어떤 상상을 하였겠습니까? 유다지파의 표현에 어울리는 힘 있는 모습을 아마 기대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천군 천사를 거닌 메시아를 기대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인봉된 두루마리를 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면 당연히 그 정도는 되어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요한이 본 것은 위풍당당한 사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어린 양이었습니다. 5절에서는 분명히 사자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6절에 어린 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체 어떻게 된 영문입니까? 고등학교 국어교과서에 옛날에 보면 춘향전의 일부가 있었습니다. 그 춘향이가 옥에 갇혔습니다. 이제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형편입니다. 그 어미 월매의 유일한 소망은 그저 사위가 장원급제에서 돌아오는 것입니다. 춘향이가 살아나려면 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말로 사위가 오기는 왔습니다. 그러면서 장모 나와서 하는 목소리가 얼마나 반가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반가움은 잠깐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사위가 사모간대를 하고 암행어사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거짓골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내 딸이 살았다 싶었는데 그 한 조각 기대마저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아마 요한의 심령이 이와 같았을 것입니다. 분명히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이 복음 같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복음 같은 말을 들은 것이 아니라 오리지널 복음을 들은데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아마 사람들이 신앙에 성실하지 않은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있는 신앙이 세상보다 강한 힘으로 확연하게 드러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예수를 믿는 재미를 새록새록 우리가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신앙에 게으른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하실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좀처럼 그렇게 하지 않고 계십니다. 신앙이 우리의 힘이라고는 합니다. 그 힘이 세상을 박살내는데 쓰이지를 않는다는 것이고, 늘 그 힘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을 뿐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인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의 모습으로 두루마리를 펴신다는 것입니다. 그 어린 양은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았습니다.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습니다. 일곱은 완전함을 말하고 있고 뿔은 권세를 뜻하고 있습니다. 일곱 눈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니까 성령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눈은 지혜와 통찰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은 완전한 권세, 완전한 지혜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완전한 권세, 완전한 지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자가 아닌 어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은 어린 양으로 하여금 세상을 심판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게 되면 백발백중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무엇인가 특별한 조치를 아마 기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안심해라, 내가 너희에게 사자의 이빨과 호랑이의 발톱과 물소의 뿔을 무기로 주리라 하는 말이 나와야 어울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제자들이 걱정 없이 세상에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가 전부인 것입니다. 이리들 틈바구니에 살아가는 양에게 필요한 것은 힘과 능력이 아니라 지혜와 순결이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하다고 할 때 이 합당하다는 능력과 권력이 아니라 선함과 의로움을 나타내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세상을 호령할 수 있는 사자 같은 그런 능력이 아닙니다. 세상의 지표가 되는 것은 바로 의로움과 선함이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어린 양을 찬양하는 내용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 양, 사자를 찬양하는 내용은 한 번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은 사자에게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어린 양에게 있는 것입니까? 혹시 암송된 교리로만 어린 양을 찬양하고 속마음은 오히려 사자에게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나도 어린 양으로 세상을 살아야지 하는 마음은 없고 나도 사자처럼 세상을 호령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만 있다면 그 찬양은 무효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사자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을 통해서 세상을 심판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마땅히 어린 양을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죽임당한 어린 양이 우리 모두의 기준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어린 양의 그 지혜와 순결, 선함과 의로움을 지켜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요 두루마리를 아버지요 두루마리의 인봉을 떼기 위해 딱 적합한 사람은 사자가 아니라 어린 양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강력한 세상을 정말 뒤흔드는 힘을 가진 사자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어린 양을 보기에는 정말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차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기준은 어린 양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린 양을 찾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세상에 가서는 여러 가지로 고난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는 것은 어린 양이 항상 기준이 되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믿음이 아버지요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적인 믿음이 되게 하여 주셔서 진정한 믿음의 삶으로 거듭나고 거듭나서 마침내 아버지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